맞아요. 요새 화장품은 진짜 뭐 미백된다, 주름된다, 꿀피부 된다라고 하는데 처음에는 페북 광고 보면서 와 이러면서 샀거든요. 근데 점점 좀 신뢰가 떨어지긴 하더라고요. 뭐가 달라요? 뭐가 다르지?
Хотя бактерии относятся к микроорганизмам, они несут.
저희 자이엘은 화학적인 방법으로 만들어진 원료를 사용하지 않고 물리적인 방법으로 만들어진 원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부작용이 전혀 없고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으로서 피부에 안전한 제품입니다. 사용하시면 확실하게 여러분들의 피부를 바꿔드릴 것이라 확신합니다.
이렇게 들으니까 좀 <laughs> 다르긴 한 것 같아요. 이게 신기술을 개발하신 거죠? 한번 써봐도 돼요? 오, 디자인 이쁘다. 안녕하세요. 근데 진짜 효과가 있던데요? <laughs> 제가 지금 화장해서 티가 안 나는데 제가 생얼 보여드릴게요. 보통의 화장품은 바르면 되게 촉촉하고 막 수분기 <laughs> 넘치고 막 이러는데 금방 사라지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발랐을 땐 매트예요. 근데 수분이 내 밑에서부터 끌어당겨서 채워지는 느낌이랄까? 박사님 말씀에 저는 되게 믿음이 가고 신뢰가 가더라고요. 저는 진짜 좋았어요. 여러분, 자이엘로 잃어버린 피부 찾고 깨끗한 피부 유지하세요. 안녕!
자이엘 기모티.